Baby, I've seen it. It ain't no secret. Show it right away for once and for all. No wonder why I'm so tempted to break the rules when I'm with you. When you're losing temper, you know I got your back to you. 'Cause I'm like you.
안녕하세요, 리얼한방입니다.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고림동 타운하우스, 이번엔 B타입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 영상의 A타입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고진역이 바로 보입니다. 그만큼 생활 인프라가 잘 구축이 되어 있어서 거주하시기에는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여기 B타입은 A타입과 다르게 중정, sunken 테라스가 구성이 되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B타입 내부 보러 가시죠. 고림동 타운하우스 B타입입니다. 현관이 이 층이 되고요. 이 층 정원 옆으로 주차 가능합니다. 주차장 뒤로는 일 층의 정원이 내려다 보이네요. 그 바로 옆으로는 중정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서자마자 복도가 눈에 띄는데요. 저희는 일 층 먼저 내려갔다가 올라올게요. 채광과 개방감에 감탄이 나옵니다. 일체형의 구조 설계로서 자칫 답답할 수 있는 공간을 보완했습니다. 거실에서 통샤시를 통해 일 층 정원 출입이 가능합니다. 확 트인 우리 가족만의 공간인데요. 넓은 정원에서 아이들이 충분히 뛰어놀 수도 있겠습니다. 저 멀리 고진역도 보이네요. 확실히 채광도 좋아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다이닝 공간만 추가로 구성하면 예쁜 집이 완성될 듯 싶네요. 계단 아래쪽으로는 세탁실입니다. 일 층에는 거실, 주방 외에 침실과 욕실도 구성됩니다. 심플한 기본형 욕실이고요. 침실은 꼭 침실이 아니더라도 다른 공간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중정을 통해 침실의 채광과 개방감도 좋게 하였네요. 중정 공간을 잘 활용하면 추가적인 힐링 공간이 완성됩니다.
일 층이니 서재방이나 취미방으로도 괜찮겠네요. 일 층에 방이 있다는 점도 장점이겠죠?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동선을 편리하게 하였고 역시 주방 옆에 샤시를 통해 정원으로 통할 수 있네요. 주방 쪽에서 바라본 일 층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시원시원한 일 층을 봤는데요. 침실들이 있는 이 층은 어떨지 올라가 볼게요. 이 층은 방 두 개와 욕실로 구성됩니다. 샤워 공간이 따로 마련된 기본형 욕실이고요. 부부 침실로 사용 가능한 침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창이 많아 개방감이 훌륭합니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도 마련되었네요. 다음은 자녀 침실입니다. 작지 않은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락이 있는 삼 층으로 가볼까요? 다락이 깔끔하고 이쁘네요. 한쪽으로 계단을 놓고 나머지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층고가 낮은 쪽은 수납장 등으로 활용하면 되겠어요. 타운하우스의 최대 장점은 역시 옥외 테라스. 인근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확 트인 매력 공간입니다. 고림동 타운하우스 두 가지 타입 다 만나보셨고요. 여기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정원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활용하시기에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대신에 이제 A타입 대비했을 때 가격이 조금 더 나간다는 점.
저는 개인적으로 A타입보다는 B타입이 더 마음에 드는데 정원이 쓸 수 있는 공간이 돼요. 사 인 가족 구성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일단 저는 아까부터 계속 정원에 나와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답답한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네, 역 근처에서 숲세권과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타운하우스. 지금 타운하우스를 눈여겨보고 계신 분들에게는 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